오늘의 주제, 대장 용종 제거도 수술입니다. 많은 사람들이 고지사항이랑 보험금 청구에서 종종 놓치는 것 중에 하나가 내시경 검사 받으시고 대장이나 위용종 제거하고 수술비 청구입니다. 아무래도 수면 마취로 자는 동안 떼버리고 병원에서 뗐다고만 하니까 아, 뗐나 보다 싶은 거지 아무 느낌도 아프지도 않으니까 수술이라고 생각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, 내 몸에 있는 혹을 잘라서 떼어냈습니다. 즉 수술이죠. 일단 내시경을 받았으니까 실비 청구하시는 경우는 많은데, 이러면 실비에서만 돈을 받는 거예요. 용종을 뗐다면 서류를 하나 더 떼서 내야 보험사에서도 아, 이 사람이 수술한 줄 알고 수술비 가입 금액을 지급을 하겠죠. 그렇기 때문에 내시경 중에 용종을 뗐다면 꼭 내 보험에 수술비 보장이 있는지 확인하시고, 있으면 실비뿐만 아니라 수술비 보장도 청구하시고요. 예전에 용종 떼고 청구 안 한 게 있으면 삼 년 내면 청구 가능하니까 병원에 가서 서류 떼서 얼른 청구하시기 바랍니다. 내 돈을 지키는 가장 안전한 방법, 저 스기와 보험 탈출하고 싶으시다면 카카오톡 검색창에 스기의 보험을 검색하시면 제 채널이 떠요. 여기에 들어오셔서 채널 추가하기 누르시고 채팅하기 누르시면 저 스기와 바로 대화할 수 있는 카카오톡 채팅창으로 연결되니까 여기에 들어오셔서 궁금하신 점 올려주시면 제가 직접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본 광고는 심의 기준을 준수하였으며 유효기간은 심의일로부터 일 년입니다.